태종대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오늘도 잊지 않고 은하수 관광 유람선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먼저 운항 중 안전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관광 유람선은 육지에 있는 자동차와는 전혀 다릅니다. 한쪽으로 밀집하는 것을 삼가해 주시고 특히 어린이를 동반하신 보호자께서는 어린이 혼자 유람선 위를 왕래하는 일이 없도록 어린이 보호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하수 유람선에는 유사시에 사용할 수 있는 구명장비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사용할 수 있는 구명동의는 일 층 객실, 이 층 선장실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착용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구명동의의 부착끈이 밖으로 나오게 하여 일반 자켓을 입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럼 관광객 여러분에게 태종대의 유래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종대는 신라 제이십구 대 태종무열왕께서 삼국통일의 대업을 완수하고 전국의 명승지를 탐방하다 이곳의 아름다운 절경에 취해 발길을 멈추고 신하들과 활을 쏘며 풍류를 즐겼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서 울창한 송림과 해안의 경치가 잘 보존되어 있고, 태종대는 세계 삼 대 명항의 하나인 이탈리아의 나폴리만에 있는 카프리섬을 연상케 할 정도로 빼어난 경관을 갖고 있어 예로부터 명승지로 알려져 왔으며 매년 수백만의 관광객이 즐겨 찾고 있는 부산 최열의 관광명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태종대의 아름다운 절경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람선의 오른쪽을 바라보시면 넓게 확 트인 바다가 보일 것입니다. 여기가 현해탄, 즉 대한해협입니다. 날씨가 청명한 날이면 대마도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조그마한 섬이 생두섬입니다. 남쪽 먼 바다에서 바라보시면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다 하여 생두섬이라고 부릅니다. 고기 잡는 어부들은 주전자를 닮았다 하여 주전자섬이라고 부르기도 하며 오고 가는 선사들의 휴식처이기도 합니다. 특히 포근한 날씨에는 감시공들이 즐겨 찾는 낚시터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왼쪽으로 바라보시면 절벽 위에 아름다운 둥근 건물이 보일 것입니다. 저 건물은 태종대 순환도로 중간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전망대로서 꽉 트인 바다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망대가 들어서기 이전에는 저 가지는 아랫부분 절벽이 바로 그 유명한 태종대 자살바위라고 합니다. 수많은 청춘 남녀들이 세상살이를 대변해 투신 자살했던 곳으로 유명한 태종대 자살바위라고 합니다. 지금은 저렇게 아름다운 전망대를 지어서 관광객들에게 편안한 휴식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망대 아래 오른쪽으로 바라보시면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청암절벽들이 마치 열두 개 병풍을 둘러친 것처럼 아름답게 생겼다 하여 병풍바위라 부르고 있으며, 병풍바위 앞쪽을 바라보시면 넓은 바위 위에 사람사람 우뚝 솟은 바위가 보일 것입니다. 저 바위를 세종바위라 부르고 있으며 또는 망부석 바위라고도 합니다. 먼 옛날 일부에 끌려간 남편이 애타게 기다리다 지쳐서 돌로 변했다는 애달픈 전설을 안고 있는 망부석 바위가 되겠습니다. 다시 망부석의 오른쪽을 바라보시면 또 하나의 넓은 바위가 보일 것입니다. 저 바위는 신선바위라고 하며 신선바위의 넓이는 약 삼백 평방미터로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으며 주위 경치가 아름다워 신라 제이십구 대 세종무열왕께서 삼국통일 후 이곳에 둘러 묻었다 하여 세종바위 혹은 신선바위라고도 하며 그 옛날 수많은 신선들이 논의가 승천하였다는 전설을 안고 있는 태종대의 최고 명소입니다. 신선바위의 바로 위를 보시면 하얀 건물이 우뚝 솟아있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저 하얀 건물은 영도등대 또는 태종대 등대라고 합니다. 이 등대는 조선 말기 천구백육 년에 만들어져 약 백 년이란 세월을 지나다 보니 건물이 많이 노후되어 허물고 약 육 년간의 공사 끝에 이천사 년 팔월에 등대의 새로운 형태의 등대가 세워져 태종대를 찾아주시는 관광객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영도 등대는 선박들의 안전을 위하여 밤에는 우뚝 솟아있는 등대 전망대에서 십팔 초 간격으로 오십만 조광으로 바다를 비추어 어둠 속을 항해하는 선박들의 뱃길을 밝혀주고 안개가 짙은 날에는 기적을 울려서 항해하는 선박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가린다고. 가린다고. 내려야 돼, 우리. 여기서 내려야 돼.
영도 등대는 선박의 안전운전을 위한 단순한 기능에서 벗어나 시민들의 해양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하여 등대 건물 안에 자연박물관, 해양도서관, 영상실, 정보이용실, 갤러리 등을 갖추어 등대를 찾아주시는 관광객 여러분에게 많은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